이런 게 있는데, 자, 이런 것은 이게 십자죠, 십자. 십자다, 십자. 자, 이렇게 쓸까요?
아니요.
어디 먼저 쓴다고 그랬어요?
아니요, 여기 바로.
가운데.
가로획을 먼저 쓴다, 그 말이에요. 가로획.
나비가 나비는 X.
가로획을 이렇게 쓰고 나중에 이렇게 쓴다. 너무 기르네. 자, 이렇게. 또, 이 나무 목자, 어디 먼저 쓴다고요?
가로.
이거 먼저 쓰는 게 아니라, 요거 쓰고, 요거 쓰고, 이렇게, 이렇게 쓴다. 그래서 가로획을 먼저 쓴다. 그 다음에 또 애매한 게 있어요. 애매모호한 게 있는데, 이런
아니, 한, 화, 화, 비, 아.
자, 이건 어디 먼저 쓸까? 우리 생각에 이쪽 가에 먼저 이렇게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면 좋겠지.
가운데. 네.
응?
아니요, 그죠.
좋겠지. 그게 아니라 어디 먼저 쓴다?
가운데.
가운데 먼저 쓰고 이렇게 이렇게 나중에 쓴다. 가운데 쓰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쓴다. 자, 이 문숫자도, 자, 교장님도 이 문숫자를 쓸 때 이렇게 이렇게 다 있어요. 틀렸지?
네.
어디 먼저 써? 어디 먼저?
가운데.
가운데 먼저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쓴다. 근데 교장선생님 아까는 왼쪽부터 오른쪽 쓰라겠잖아요.
네.
그랬죠? 좌에서 우로 쓰라겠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왼쪽부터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가운데 이렇게 그 획, 쭉 이렇게 긋는 획이 있을 때에는 가운데 먼저 하고 왼쪽 오른쪽에 쓴다. 어때요? 재밌어요?
네.
자, 이게 지금 이 자료를 교장 선생님이 다 만들어서 여러분들 다 가르쳐 주려고 교장님이 글씨를 여기다 쓸 수가 있는데 이 글씨를 한자를 잘못 쓰면은 여러분들이 틀리게 배울 수가 있어요.
단 한 장은 아니.
오개념이라고 잘못된 개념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머릿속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인쇄를 해서 쓰면은 아주 그 신문에나 잡지에 나오는 한자와 똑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름방학 때 교장선생님네 동네에 향교가 있는데 그 향교에서 중학생, 고등학생을 상대로 한자를 가르치기로 지금 계약이 돼 있어요. 계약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르치면서 그 학생들도 가르치기 위해서 겸사겸사 이런 걸 다 만들었어요. 자, 보기가 좋죠?
네.
네, 눈도 피곤하지 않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 자, 어때요? 날씨가 좀 더운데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라고 지금 선풍기도 틀어주고 그랬죠?
아.
보니까 요즘 에너지 값도 비싼데 여러분들 시원하게 이렇게 학습 장소를 잘 만들어 줬는데 열심히 배워야 돼요. 그래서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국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훌륭한 일꾼이 되어야 한다. 자, 또 계속 합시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
화.
아이고, 1학년 최민혁이가 <clears throat> 불화를 잘 알아요. 이 불화자는 <clears throat> 지난번에 우리 배웠죠? 불화.
불꽃이 나는 거.
그렇죠. 이 나무떼기를 태울 때, 이렇게 나무를 태울 때 불꽃이 나온다. 그런데, 어? 불화자 비슷하잖아요. 이런 글자를 상형문자라고 해요. 상형문자. 그림문자. 알겠어요?
네.
그림, 상형문자. 근데 한자에는 상형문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clears throat> 상형문자, 상형문자가 합쳐진 회를 모아진 회유문자가 이렇게 또 있어요. 회유문자. 또 무슨 뭐 지시문자, 가차문자, 뭐 전주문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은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는 별 안 배워도 돼요. 근데 이제 상형문자는 여러분들이 꼭 배워야 돼요. 상형문자. 그림으로 만들었다. 근데 불화자는 어떻게 쓰느냐? 어디 먼저 쓰래요, 또? 이게 두 개 있는 경우에는 어디 먼저 쓰라고요?
바깥. 바깥.
바깥 먼저 쓰고 쓰라 그랬어요. 또 이제 여기 이제 이거는 한 가지 동자인데 우리 뭐 동창생 할 때 그런 한 가지 동자예요. 근데 이 동자는 바깥을 먼저 쓴다. 이게 밖에 있는 게 멀경자라고 그래요. 구수에서 우리가 지금 배웠어요. 멀경. 근데 이렇게 밖에 먼저 쓰고 가운데를 이렇게 쓴다. 한 가지 동자. 이왕이면 좀 이쁘게 씁시다. 이렇게 한 가지 동자. 이렇게 해서 지금 몇 가지를 배웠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또 있어요. 근데 이쪽에 이제 칠판이 좁으니까 잠깐 이쪽에 쓸까요?
자, 하나 갖다가 여기다 붙여봅시다.